예수부활은 생명의 기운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부활은 생명의 기운 받아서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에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고 그 코에 생기를 부으셔서 생명이 되어졌을 때 무엇이든지 다스리고 정복하고 번성하고 충만한 뛰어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고 사망이 독이 들어오기 시작한 다음에 우리는 소망을 잊어버리고 죽음을 향해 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죽음을 향해 가기 시작한 이 말씀 속에 너희가 말씀을 먹으면 골수의 기름과도 같은 엑기스 육십육 권의 엑기스의 골수와 같은 기름의 말씀을 아멘으로 먹고 미성취된 예언의 말씀, 선지자의 말씀을 아멘으로 먹으면 사망과 상관없이 죽음을 향해 가던 우리가 살아서 주님을 다시 만날 수 있는 그 약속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예수부활은 생명 기운이라는 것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 말씀에 그가 당신이 부활은 아무도 선지자 예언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나심과 십자가 지심과 부활은 다 선지자들이 예언했지만 당신이 살아나신 부활은 살아 예수님의 살아나신 부활은 아무도 예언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 말씀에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성경은 이미 이천 년 전에 에이디 구십오 년경에 밧모에서 육십육 권을 마감을 했습니다. 성경의 기록은 마감했지만 그 기록된 말씀 속에 미성취된 말씀을 타고 예수 부활이 생명의 기운이 되게 하셔서 우리는 하나님의 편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요한계시록 사 장의 하늘교회라는 것은 하늘에도 교회가 있다라는 것을 자, 히브리 팔 장 오 절 말씀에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보여준 그대로 성막 성전을 지었습니다. 성막 성전을 짓고 난 다음에 이 땅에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베드로의 고백을 통하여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고백하는 사람을 통하여 그가 이 땅에 교회가 지어졌고 이 땅의 교회가 많은 돈과 활발하게 대한민국의 천이백만 명이라는 복음이 들어온 지 백삼십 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찬란한 복음의 꽃을 키우고 대한민국의 팔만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이 팔만 교회가 세워졌는데 코로나를 인하여 믿음이 절반으로 반토막 났어요.
가나안 교인, 교회를 안 나가는 교인이 만 명에서 삼, 사만 명으로 떨어지면서 요것이 성경의 답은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 인자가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그만큼 믿음을 가진 이들이 없다고 할 때 다들 노아 시대 같이 예수님이 오실 때 입는 거 먹는 거 마시는 거 돈 벌어서 입고 먹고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자, 여기 소망을 두고 살 때 인자가 부지런히 양식 같은 말씀을 나눠주는 사람들 편에서 일하는 일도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으면서 우리는 부활의 생명 기운을 가지고 내가 잘 입고 잘 먹고 잘 사는 세상 사람들의 꿈과 소망이 아니라 소망을 두고, 제가 스탠퍼드 대학 교수라는 분이 그 연구원들인데 그 대학 연구원은요, 미국에는 수학자들이 모든 아이티 업계 분야에서 그 수학자를 돈 버는 도구로 사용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이렇게 이걸 쭉 보면서 한국의 다음 세대 교회를 어떻게 살릴 것이냐, 이걸 목적으로 내가 쭉 한번 가봤습니다. 이분은 한국에서 수학자의 세 번째, 세 명에 속하는 한 분이더라고요. 이분이 정말 한국식 수학은 문제 푸는 거하고 답을 외우는 거잖아요. 근데 미국식 수학은 질문이야, 궁금증. 제가 우리 늘 우리 저 태아도 할아버지가 계셨더라면 오늘은 우한나 권사의 손자가 아니야. 고 남상진 장립 집사님의 손자라서 그분은 정말 기도의 사람이었고 그분은 정말 하나님 앞에 합당하고자, 그리고 그분의 기도를 들어보면요, 자기 기도만 한 게 아니에요. 온 교회 동네방네 애들 이름 다 불러가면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저 애기가 낳아서 출생해서 한번 왔고 이제 우리 입학하면서 한번 왔습니다. 엄마 아빠가 축복하면서 잘 기르시면 우리 예나나 민이나 우리 태아가 정말 이 나라에 빛이 나는 아름다운 도구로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네.
그 수학자도 하는 얘기가 자기 아이들은 한국 수학이 안 맞는다고 부부가 싸우다 싸우다가 미국을 보냈더니 미국의 유능한 유수한 대학에 가서 그것도 미국의 유수한 기업에 들어가서 연구원으로 각광받는 말을 들었을 때, 여러분, 우리 아이들에게 나는 물질을 준다면 우리 아이들을 쓰겠다. 내가 잘 먹고 잘 입고 잘 사는 것보다 우리 아이들을 쓰겠다. 내년에는 초청해서 내년 이맘때 준다면 하나님 좀 주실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을 통해서 오만 원 준다, 아니면 십만 원 준다 이러면 아이들이 가겠습니까? 나 바빠서 안 가요. 나 시간 없어 안 가요. 나 엄마한테 혼날까 봐서 숙제해야 돼요. 이거 다 내려놓고 거두절미하고 영광 돌리며 찬양할 수 있는 하나님의 피조물, 내가 너희를 지명해 부른 이유는 뭐냐? 이사야 사십구 장 삼, 칠 절 말씀, 사십삼 장 칠 절은 내가 너희를 지명한 이유는 영광 돌리라고 내가 너를 이 땅에 보냈다.
이 땅에 보는 우리가 너를 통하여 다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위로와 소망을 받을 때 영광 나타낼 종으로 하나님께서 보냈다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사야 많은 하늘의 교회가 있지만 요한계시록 사 장에는요, 정교하게 사도 요한이 하늘에 있는 교회를 정교하게 봤습니다. 딱 감동 속에 보니까 벽옥 같은 색깔이 없는 벽옥의 하나님, 투명한 성부 하나님이 계셨고, 홍보석 같은 부, 불을 나타내는 빨간 홍보석 같은 성령 하나님 얘기했고, 그 다음에 녹보석 같은 푸른빛 나는, 병원에 보면 십자가가 푸른빛이잖아요. 녹보석 같은 예수 성자 하나님을 말하면서 이 보좌에서 무지개 약속, 무지개로 언약하는 것은 물로 심판할 때 다시는 내가 물로 너희를 죽일 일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거기에 딱 보니까 이십사 장로가 있는 거예요. 하늘 보좌에. 그 이 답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요, 열두 사도와 열두 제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흰옷을 입고 금물관을 쓰면서 찬양하는 것 속에서 뭐예요? 우리는 사 절 육 절 말씀에 하나님 편에서 일하는 네 생물이 있다는 거예요. 네 생물을 보니까 첫 번째는 사자 같은 생물이 보이는 거예요. 우리는 이 생물 중에 사자 같은 생물이 있는데 이 생물은 성품이 우리는 사자 같습니다. 불의한 것을 보지 못하고 조급한 마음, 다급한 마음으로 성품이 사자 같은 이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채우면서 아멘으로 먹고 채우면서 우리는 신앙이 사자 같은 사람 되어져라. 담대한 용기의 사람 같아야 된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 장에서는 작은 책을 꿀같이 먹어라. 말씀 옛날에 은혜 받았다 하지만 아멘으로 먹어라. 그러면 명성, 이 머리가 뛰어나는 거. 범죄 때문에 우리는 머리가 안 따라가고 하면 후회할 짓이 많고 상처받을 일이 얼마나 많은지. 오늘 이런 것들 속에서 우리는 가시면류관 쓰신 이유는요, 이사야 오십삼 장에 그가 찔린 것은요, 머리에 가시면류관 쓴다는 것은 머리에 혼잡과 복잡이 되면요, 머리통이 터질라 그래. 해답이 정확하게 안 나와. 머리를 맑게, 마음과 생각을 투명하게 맑게 한 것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가시면류관을 쓰셨습니다. 그리고 양손 양발에 대못을 박힌 이유는 우리가 안 그런 것 같아도 손과 발이 지난 엄청 어마어마한 크고 작은 죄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가 채찍에 맞은 것은 무엇이든지 치료받을 수 있는 나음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치료받은 우리는 재발되어진 이유는요, 관리 잘못해서 내가 범죄할 때 질병이 치료될 때 하나님이 나를 고쳐주셨다. 나는 이 말씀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무좀도 불치병이에요. 안, 안 고쳐져요. 무좀도요. 약을 먹으면, 무좀 약을 먹으면요, 간이 급격히 나빠집니다. 이것도 못 고치는 거야. 근데 하나님이 하신 것은 재발될지라도 이것은 하나님이 하셨다고 고백하는 순간 믿음의 선포 속에 치료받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편의 사람은 이 네 생물 중에 하나는 뭐예요? 비서실 같은 네 생물에 있는데 사자 같은 성품으로 바꿔져라. 무슨 일을 할지라도. 그래서 우리는 아멘을 먹으면 나를 새롭게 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이 새롭게 하는 새 마음으로 바꿔주는 줄 믿습니다. 내가 교회에 오면요, 마음이 바꿀 때는 오기 싫고 귀찮고 번거롭지만 왔다가 가면요, 하루 일을 다 한 것 같아. 마음이 얼마나 개운하고 평안한지 몰라. 무거운 마음으로 왔지만 가벼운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돌아가는 것이 성령의 마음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먹고 미가 선지는 오 장 칠 절에 보면요, 이슬 같은 은혜가 말씀이 아멘 먹는 순간 내린다는 거예요. 그 이슬 같은 은혜가 우리를 견고한 사람 만들어서 사람이나 인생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 문제를 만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줄 믿습니다. 저는 지난주날 죽을 뻔했습니다. 그래서 누구한테 말하기도 어렵고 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여호수아 일 장 다 알죠. 오 절로 구 절에 있는 말씀을 주시면서 강하고 담대라, 쫄지 마라, 낙담하지 마라, 힘들어하지 마라, 단 하나 말씀 따라가라. 그러면서 제가 말씀 제목을 급격하게 제목을 바꾸려고 준비해 놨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받은 것을 정리해 가면서 사자 같은 성품이 사자 같은 마음의 신앙으로 바꿔져서 우리가 자신감, 용기, 담력, 어떤 일을 만날지라도 쫄거나 쫄거나 당황하지 말고 아멘, 하나님이 깨우침을 주시는 대로 그 말씀대로 따라가겠습니다. 사자 같은 담대한 신앙을 가지시고, 두 번째는요, 가장 중요한 것은 생각이 중요하죠. 생각과 이 정신이, 사상이 굉장히 중요한데 요한계시록 육 장 이 절 말씀에는요, 너희가 내가 세상을 이겼으니 너희도 세상을 이기라고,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내가 십자가에서 피 흘림으로 말미암아 내가 세상을 이겼다. 그리고 죄와 사망을 이겼다. 그렇게 하시면서 내게 이겼으니 너희도 이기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심령에다 성전 짓는 것은 어떤 일을 만나도 낙심과 좌절과 원망과 불평이 없는 평안, 그의 나라를 너희 안에 이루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똑똑히 들으십시오. 지금은 선거를 앞두고 있죠. 성경에 나는 어렸을 때부터 민족 복음화 운동이라는 신영균 목사님이 준비하고 전광훈 목사님 장모님이 민족 복음화 운동에서 기도를 많이 하는 황경재 목사님, 뭐 이런 분들의 조용기 목사님, 이런 분들의 그들 말씀 속에서 하시는 말씀이 제이의 예루살렘이 한국으로 옮겨왔다. 왜 평양의 대성회가 남북으로 갈라지면서 목포로 갔다는 얘기할 때 그들의 신앙심을 이렇게 보고 들으면서요. 보수 정권이 정권을 잡으면요, 민족전쟁이 빨리 일어납니다. 성경의 답이에요. 좌, 보, 이렇게, 이렇게 좌측 클릭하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정권을 잡으면요, 중국을 퍼주다 보고 북한을 퍼주다 보면요, 전쟁이 좀 늦게 일어납니다. 전쟁이 왜 중요하냐? 전쟁과 동시에 늦은 비 같은 은혜가 내리기 때문에 피와 불과 구름 기둥의 마지막 복음의 역사를 위해서 이슬 같은 은혜가 내리고 여호와의 신이 내려서 무지하고 무능하고 아무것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예루살렘을 떠난 적이 없는데 오순절의 마가의 다락방에서 오순절을 지키려는 그들의 나라에서 들리는 그 물고기 잡는 사람들이 각 나라 말로 주 예수 회개하라, 예수 믿으라, 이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무지랭이 같은 사람들이 한 번도 예루살렘을 떠나본 적이 없는데 동네방네 온 나라 말을 다 하는 거야. 나는 어떻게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이 언어가 전 세계 언어가 하나였는데 전 세계 언어가 하나로 된다. 그래서 러시아의 선교사가 난 러시아를 전혀 하지 못했지만 내가 말씀 받고 러시아에 딱 가는 순간 그 러시아 말을 내 입에서 줄줄줄 나오더라. 우리 문희성 목사님 동기 아시는 분은 아시죠? 이분이 전 세계를 좀 선교를 가고 있어요. 근데 내가 언어가 없어서 어떻게 하니까 몰라. 내가 말하면 그들은 알아들어. 그러더라고요. 이 과학이, 의학이, 성경 역사가 우리 언어 통일에 깨닫는 것이 휴대폰 하나에, 스마트폰 하나에서 팔 개 국어를 알아들을 정도라면 이 바벨탑 창세기 십일 장에 바벨탑 사건의 언어를 손잡게 하신 하나님이 마지막 역사를 통해서 언어를 회복되어지면요. 지금 양대 진영이 있지 않습니까? 다니엘이 본 열발가락 같은 진흙 같은 자본주의, 철발, 철 같은 공산 진영, 이 진영이 극도로 극도로 이 싸우는 걸 바라봤을 때 대한민국의 민족전쟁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늦은 비 같은 시온의 성회 속에 우리는 알파와 오메가, 시작과 끝, 이런 시점에서 예수 부활의 생명의 기운을 받아서 사자와 같은 신앙의 담대함을 가지고 용기와 자신감을 가지고 우울함과 우리가 놀라가지고 엄마야 하고 놀라는 이것 속에서 주여 하고 외치면서 위로와 소망을 가지고 그 문제 그 사건을 해결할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의 신앙이 심령성전, 요동 없고 하나님이 하신다 믿는 창세기 이사야 사십오 장 육 절에는요, 나는 평안도 짓고 어둠도 창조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모든 주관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면 편한데 우리는 내 뜻을 관철시키려고 그게 안 될 때마다 절망하고 낭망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지난주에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수아는 비서실 가서 얌전하고 소심한 사람이었습니다. 모세의 말을 들었지 여호수아의 말을 듣지 않아요. 그런데 여호수아 말을 듣고 당신이 하는 대로 모세와 함께한 같이 우리도 당신의 말을 듣겠습니다. 당신이 강하고 담대하면 오죽하면 백성들도 그러더라고. 여호수아 일 장 마지막 장에 우리는 어떤 위기를 만날지라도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이 믿음의 소망 속에 심령성전 짓는 것은요, 송아지 같은 사람인 줄 믿, 송아지 같은 사람. 송아지는 희생과 섬김. 오늘 엘리야 상산에 하나님께서 사백오십 대 일로 얼마나 쫄고 두려웠겠습니까? 하지만 엘리야의 하나님이 그 사백오십의 바알과 아세상을 찍어버리고 불로 응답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그럴 때 말없이 송아지 같은 희생과 섬김의 기독교의 근본이겠죠. 자, 탕자가 들어올 때 가장 살찐 송아지를 가지고 잡아서 드리는 희생과 섬김이 심령성전 지을 수 있는 기본 재료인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이기적인 삶에서 이타적인 삶, 물질 주신 것 가지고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다가 여러분 정말 여러분 주변 보십시오. 내가 스크루지로 사는 게 아닌가. 벌벌벌 떨면서 놀러 가는 건 그것 괜찮은 거야. 벌벌 떨면서 이 돈을 못 쓰는 거야. 집에 쌓아놓고 있는 거야. 와서 밥도 제대로 못 먹는 거야. 나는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우리 집 주인이 그러고 살더라고. 이거 영상 보내면 안 되겠다. 깜짝 놀라고 살았습니다. 돈을 주인 삼지 말고 돈을 종으로 삼고 돈을 돌로 삼으면요, 아낌없이 주와 복음을 위해 쓸 줄 믿습니다.
아멘.
최근에 유한양행 그 회장님이 나이 오십이에요. 훈련받고 비행기 타고 저 진주만 공격할 때 나는 그러고 나니까는 깨끗하게 기업인이 돼가더라고요. 나는 이것을 내가 갖는 것이 아니라, 그죠? 후손에게 물려준 것이 아니라, 이런 역사적인 인물을 바라봤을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송아지 같은 희생과 섬김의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 주지 않겠습니까?
아멘.
그래야지 아낌없이 돈이 돌로 보일 때 아낌없이 내어놓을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여기에 감사가 있고 평안이 있고, 여기에 우리는 뭐예요? 심령에 늘 평안할 수 있는, 오늘 새벽에 말씀했죠. 네 시대에 주변에 만나는 사람마다가 나를 찔러대고 쪼아대고 황충가던 사람이 있고, 양대 진영이 만나서 조약을 파괴되니까 호흡, 숨쉬기 어려운 핵을 쓰는 전쟁이, 무슨 전쟁이 일어날지라도 네 시대의 평화를 보장해 주시는 이사야 선지의 예언이 오늘 현실을 사는 우리에게, 전 세계 정세를 한번 바라보십시오. 오늘 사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 저와 여러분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요, 사람의 얼굴 같은 사람. 많은 사람이 있지만 신앙이 강하고 담대해지고 어디든지 간에 섬김과 희생의 마음을 가지고 살면요, 휴지도 줄 수도 있고 남의 얼굴 닦아줄 수도 있고 엎어진 애기 잡아 세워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런 것들 하나님의 편의 사람은요, 누구냐? 시련과 연단 속에 말라기 삼 장 이 절과 삼 절은 시련과 연단 속에 금은같이 단련받고 불순물, 내 생각과 내 생각을, 그러니까 육체의 소욕이죠, 멸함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통치받는 사람이 사람인 줄 믿습니다. 이것을 갈라디아 사 장 십구 절 사도 바울은 해산의 수고를 가지고 예수의 마음을 나는 회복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런 사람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사 절에 죽을 몸이 죽지 않고 썩을 몸이 썩지 않고 변화된 몸이 되어질 때 들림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런 사람이 아멘으로 먹고 이슬 같은 은혜가 내림으로 말미암아 부활의 생명의 기운이 통치받아서 피곤함도 답답함도 무슨 일을 만날지라도 우리는 쫄지 않고 하나님의 성령의 깨우침 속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겠지요. 자, 네 번째는 이사야 사십 장에 무능하고 무지하고 아이고 장중에 피곤하고 넘어질 때 악망, 이 문제와 이 사건 나의 삶 속에 주님이 계십니다 하는 사람, 독수리와 같은 신앙, 이런 신앙들에게 힘이 주어지는 줄 믿습니다. 무슨 힘? 피곤치 않는 힘, 새 힘. 이것을 받아서 우리는 무엇을 할지라도 이런 사람들에게 요한계시록 십일 장에 보면요, 다시 한 번 더 회개하라, 신랑 오신다. 하나님께서 상급과 봉을 가지고 오신다. 곤 전 세계 천이백육십 일이다. 민족전쟁 일어나고 천이백육십 일 삼 년 반이 지나고 난 다음에 우리는 육백육십육이라는 무지, 무질런 공산주의가 단일 국가를 만들고 짐승표를 받는 무서운 미래를 성경 말하고 있으면서 너희가 신랑 오신다 외침을 듣고 나와서 회개 운동하고 난 다음에 사람이 죽었는데 선물을 주고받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요한계시록 우리는 뭐예요? 칠 절이죠. 그러니까 그가 죽고 난데 시체 있는 거야. 사람이 죽었는데 박수치고 찬양하고 그냥 손, 선물을 주고받는 거야. 그거 삼 일 반이 딱 지나고 난 다음에 삼 년 반 천이백육십 일 신랑 오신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기도해야 될 이유가 여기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저는 청년으로부터 바로 신학을 했기 때문에 이 직분자의 과정을 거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급격히 역사할 때마다 남은 한 걸음 갈 때 저는 열 발짝, 열다섯 발짝 이런 걷는 과정을 겪었습니다. 이걸 겪으면서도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시체를 가지고 잘 때 하늘에서 갑자기 음성이 들리는 거야. 삼 일 반이 삼 년 반을 치고 나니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면서 일어서라 하니까 박수치고 좋아하던 사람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뭐야? 진짜 저것들이 성령들이 일어났네. 오늘 초림의 주가 오셨을 때도 동방의 박사들이 예물을 들고 헤롯궁에 들어가서 여기 별의 인도 따라 이건데 유명한 분이 오셨습니다. 어디 있습니까? 물을 때 아무도 그 대들어가 제사장을 불러서 야, 누가 여기에 유명한 분이 와서 동방 박사들 누구냐 물을 때 네, 저 베들레헴에서 하나 유명한 분이 나온다고 얘기했습니다. 누가 전했어요? 성경에 능통한 제사장과 장로들이 전해줬습니다. 근데 그가 삼십 년 동안 잠잠히 있다가 삼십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삼 년 공생애 기간에 네가 어떻게 목수의 아들이지 하나님의 아들이냐. 근데 표적과 증거가 나가니까 귀신의 왕이라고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였습니다. 하지만 성경대로 그분은 살아나신 줄 믿습니다. 성경대로 사십 일 동안 계시다가 올라가심을 본 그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제자와 함께 계시다가 올라가시면서 내가 올라간 모습 그대로 다시 오리라. 그럴 때 세상 형편은 이사야 십구 장에 보면요, 많은 이 머리 정신 분별력 판단력이 없어서 정신과 병원이 너무너무 잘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는 처음에는 몰랐는데요. 휴대, 지하철을 좀 한 시간만 타보십시오. 너무 불쌍한 아이들이 많이 있어 휴대폰을 켜놓고 이어폰 안 끄고요. 이상한 짓들, 이상한 말들 막 하는 걸 바라봤을 때 너무너무 불쌍하더라고요. 이 정신병자를 굉장히 만나, 많이 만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즐겨하는 소리가 사람은 사람의 소리를 내야지 사람이 짐승을 흉내내고 새를, 새소리 흉내내고 그러죠? 이것은 좋은 것은 모방하면 들어오지만 악한 것은요, 내 마음과 생각을 황폐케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금쪽이라는 티비를 한번 보십시오. 그 아이들을 장한데 어떤 애가 하는 보다 반장을 했는데 너무 책임감이 무서워서 확 돌변을 했더라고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도 이 애통한 부모를 바라봤을 때 우리는 아이들이 얼마나 똑똑합니까? 우리도 태아도 그렇고 우리 미니도 그렇고 태아 아빠 잘 봐봐. 걔도 그 얘도 엄청 똑똑하다. 얘, 얘도 얘도 낳을 수 없는 애를 하나님 주셨어. 얘도 저 독조 집사도 낳을 수 없는 애를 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태아 아빠도 우리 태아가 그냥 온 게 아니야. 하나님이 특별히 특별히 주었다 생각하고 보배다, 보석이다. 오늘 이렇게 하면서요, 이 아이들을 잘 관리하고 키우면서 하나님의 편의 사람을 세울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은 자신 있고 용기 담대하고, 우리가 마음은 뭐야, 희생과 성경 늘 평안하고, 그리고 사람 중에 최상의 사람으로 말씀을 통해서 최상의 사람으로 세워지고, 그 사람이 세워지게 힘이 없고 기운 빠질 때 독수리 같은 샘을 받을 때 반드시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때 죽었다가 발로 일어서고 이리로 올라오라는 음성을 듣고 그들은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난 다음에 요한계시록 구 장 십오 절 그 년 월 일시 지구촌의 삼분의 일이 죽는 유브라데강 중동 세계 삼 차 대전이 일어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성경에 바라보고 위기감, 무서움을 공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으시고 생명의 기운 받아서 오늘 하루하루를 감사함으로 어떤 여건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하고 바라볼 때 강하고 담대하라. 한참 목 놓아 울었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는 이 말씀 속에 말씀 때문에 강하고 담대할 수가 있고, 하나님 내게 명령하셨기 때문에 강하고 담대할 수가 있고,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강하고 담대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부활이 그냥 지나가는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나도 그분의 죽음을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살아나신 생명의 부활의 기운이 오늘 피곤과 연약함과 질병과 부족함과 아픔 속에서 평안을, 사람 중에 사람, 기도 응답받고 감동받는 하나님의 편의 사람 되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 말씀을 바라보는 속에 말씀의 응답과 말씀의 역사하심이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